하기에 이제 우선 상대가 지금 워낙 팔이 길어서
예.
네.
쉽지 않을 텐데 형 과감하게 일단 골랐고요.
이제 좀 거리가 어느 정도 있어야지 붙어주면서 알파이트라는 얘기 나올 정도로 어, 콩캉을 좀 띄워줘야 되는데,
그렇죠.
음,
자, 지금 상대의 팔 길이를 뚫고 들어갈 수 있을지.
그러면 DRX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리스타를 꼽은 이유는 라인전 단계를 리드하겠다는 생각이 무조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bottom 쪽에서 리드를 챙긴 이후에 자르반으로 빠른 오브젝트, 그러면서 게임 템포를 좀 땡기겠다라는 생각이 어, 짙은 것 같고요. 농심 레드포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무난하게 삼 코어 떴을 때는 징크스 아지르의 팔 길이를 너네 감당할 수 있겠어?
네. 어.
이런 식의 대치 전술을 보여준다면 재미를 볼 수 있는 만한 조합을 가져왔네요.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블루 진영이 농심 레드포스의 진영이고요. 빨간색 레드 진영이 DRX의 진영입니다.
자르반 같은 챔피언들이 정글 쪽으로 들어갔을 때 좋을 수 있는 거는 정글의 시작 위치를 알아내주면 상당히 좋습니다.
음, 음, 대놓고 지금 당기려고 지금 웨이브 건드리질 않네요.
그래서 좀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앞쪽으로 조금 어, 이거 하고 있는데
어, 이거
오, 지는 지는 경험치 못 먹었죠?
뒤에 먼저 찍고, 오, 뒤로 살짝 물리면서 이것도 걸어보고,
한턴 딜각 나오는데, 예.
예, 정화까지 빠지고.
자, 바이탈이 살짝 거리가 있으면서 호응이 살짝 안 됐고요.
어?
어, 한 번 더 가죠 이러면.
이거는 그렇죠, 그죠, 그죠?
똑똑.
근데
그런데 블레싱이
아, 레오나가 왠지 회복하면서 아, 알리스타 잡고
레오나, 레오나, 이야.
전치점이 교환 그림.
준까지 서포터 교환, 그리고 일 대일 맞교환.
예.
하지만 저는 일 대일 킬 먹으면 이건 징크스 쪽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허버?
이게 다 드래곤으로 전환하는 피치.
어, 근데 이거 좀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바다 드래곤이라서 초반에 치는 게 좀 리스크가 있거든요. 이게 슬로우 효과 때문에 도망칠 때 되게 많이 왔습니다.
묻어서 뺄 때 이제 못 빼는.
네네네.
야, 그래서 무빙만으로도 지금 어, 예, 이러면 아지르, 아지르가 리콜 끊었죠? 스턴 넣고,
어, 지금 딜교환각은 농심 입장에서 더 좋은데요.
어, 이거
더
예,
좌우로 흔들리다가 준을 먼저
좋은데요.
잡혔죠?
잡아내고
그리고 스턴 넣으면서 뺐어요.
끝까지.
레오나 살렸죠.
어, 이거 지금 블레싱 살았고.
아, 이거
와, 더블유 맞췄는데요.
더블유를 맞추고 플라타까지 정리가 됩니다.
아,
와.
더블 킬 징크스. 농심 레드포스의 바이탈이 피치를 끌어올립니다. 오 분대에, 빠르면 오 분대에 드래곤을 가져가고 한 육, 칠 분대에 드래곤을 가져가는데 지금 팔 분대에 접어들었는데 드래곤 어떻게 못
예. 어, 이거 네,
네.
가져갔고.
그리고 일 대일은 리신이
썼죠?
와, 이거 잡았죠.
세거든요.
피치컷!
와.
어, 이거 예, 깃발이 쿨 타임이 없었나요?
실비!
예, 그냥 창을 네, 그냥 리신한테 찔러버려서 이게 도망갈 수가 없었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미드도 아지르가 빅토르에게 지금 뒤처지고 있다. 그것도 아니고요.
예, 이거 자르반 이거 정면 갱킹 많이 어렵거든요.
이게 억지로 그냥 밀어 넣어서 잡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네, 근데 리신도 뒤쪽에 있어요.
아, 바이탈.
예.
어, 근데 창 집어넣었죠 방금?
이거 장판을
어,
모르는 것 같아요. 위치 모르는 것 같아요.
거는데 리신
자르반 이큐.
바이탈!
음파!
와, 잡았고.
뭐, 먼저 끊긴 끊었어요.
이거 하나 더 볼 수도 있을 것
네, 그럼 레오나.
빼야죠.
같은데요.
자,
하나 더, 하나 더.
어, 이거 레, 어,
붙어주면서
앞으로 피고
리신이, 리신이?
어?
플레타.
차긴 찼는데 플레타를 못 잡.
음파 맞춰줬고요.
근데 이거
나요! 플레타 잡았고.
오!
오!
그리고 어, 리신 이거 삼 대 일을 예.
예. 와, 그래도 DRX 만들어냈습니다.
오!
맞습니다.
야, 포탑 방패 골드 획득이
와, 거의 뭐 천 원을 더 먹은 상황이고요.
압도적이죠, 농심 레드포스.
그래서 농심 레드포스는 상대방의 자르반의 위치만 찾아주면서 타워만 조금 더 깎고 우리
네.
음.
용감하자. 어?
꽃광.
근데 이거 준이 예 괜찮나요?
붙어주고
예. 알리스타 궁극기가 빠지진 않았고요.
네.
혹시나 열리면 이제 바로 반격해야죠. 예, 반격 들어가고.
그러니까 점사 들어갔는데 초식에
근데
한번
있었어요.
이큐가 이큐가 없어요, 자르반.
멈춰주면서 피치, 피치의 위치를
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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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그리고
피치
자르반이
근데 아,
이거 끊기고
아 이거 준도 위험해, 준도 위험해요.
신난다.
바이탈까지. 아, 징크스의 성장이 잠깐 멈추라 했는데 킬을 먹었고 피에스타 솔킬 각
그리고 아니 여기서 피에스타가 솔 솔킬을?
오.
어? 어?
세탑을 간신히 살려보냅니다.
와. 근데 초강력 초토화 로켓 나왔습니다. 이거 궁극기 타이밍 재고 있어요.
이거 집에다가 쏠 수도
집에 가고 있는 거?
어디야?
있거든요.
이거 가는 거?
어디야?
설마 아
아, 그래서 도박은 하지 않네요.
예.
많이 부드러워요.
예. 그리고 보통 징크스하는 입장에서 이 정도 상황 되면은 이거 나만 지키면 이겨 이런 콜 나오거든요. 그래서 농심을
음, 절대 못 엽니다.
정말 죽기 싫지만 삼육 차라리 죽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마저 들거든요.
예.
무조건 주는 게 맞죠. 궁극기 없는 알리스타는 너무 연약하기 때문에
저 소고기예요, 소고기. 그냥 살살 녹는
그렇죠. 지켜줘야죠.
네.
예, 한우 소고기.
예.
한우
예. 그래서 저거를 어떻게 뭐 안 되고.
게다가 지금 삼 라인이 딜러여서 뭐 녹는 속도는 지금 보장되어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제가 보장 보장합니다. 예.
<laughs>
삼용을 갖추고 있는.
녹는 속도. 예. 어, 이거 이것도 위험해요. 예, 이것도 위험해요.
어, 어, 어.
예.
자, DRX 준 선수를 노리면서
찌르면 소고기, 소고기.
슛!
아!
아!
아, 빠르게 녹아버리고.
그래도 상대방이 들어와줬기 때문에
예.
자, 받아치는 상황은 너무 좋았고 뒤쪽에 클리어의 활약을 아, 황제의
딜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죠? 예, 예, 예. 근데 와! 황제진영 대박!
그리고 둔, 든든, 든든,
진영이
피스타 오!
든든, 든든.
어, 근데 이 싸움을 플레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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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정도 해줄 수 있죠?
예.
바이탈 체력 상황이 좋긴 하거든요?
오우.
자, 위쪽에 집에 가는 것만 봐줘.
예.
예, 근데 이 정도로만 싸움 끝낼 수 있으면은
디알엑스도 정말 잘 싸웠죠 지금.
그렇죠. 예, 사용 때 안 싸우고 어어어 아지르?
어, 예. 지금 점멸 없는 아지르.
노려보죠.
아지르 점멸 없어요.
말씀하셨던 거 그대로 한번 각을 보는데 자,
어, 이거.
이거 알리스타가 먼저 가면서 네, 회피하는 거 방향 보고 자르반 어!
예. 어, 이거.
봤어요. 위치 봤어요.
아, 이거는
갔어요!
둘러싸고
뜨고.
갔어요!
아, 황제 진영으로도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지금 그래도 아직 예, 사 대 오 한타
여기서
박상현이
하나요? 사 대 오 한타?
계속 싸워야죠.
예.
근데 이거 십이도 위험해요. 십이도 위험해요. 커튼콜
커튼콜을
커튼콜 한
치면서
열면서 하나 한 방 더 든든히.
발, 두 발.
와 이거 블레싱이 진짜 잘 끊었습니다. 흑점으로요.
어, 정말 다행히도 지금 용은 일 분 이십 초 나오긴 하거든요.
네.
타이밍 맞춰서. 하지만 시야가 다 뺏기죠. 먼저 치나요?
예.
예, 먼저 치나요? 야, 알리스타는 무조건 이니시각을 봐야 하거든요.
또
오, 너무 긴장되는 순간.
예.
이렇게 순수하게 오 대 오 대치 모두가 보이는 그림은 정말 안 좋아요, DRX.
예. DRX는 쳐야죠.
예.
상대방이 지속적으로 계속 때릴 거니까.
이거 알리스타든 자르반이든 뒤쪽으로 한번 돌아갈 만 하거든요.
예.
이거 삐끗하면 그냥 팀의 패배로 이어질 수 있는 한 방이거든요.
예.
오.
예. 이거 정면에서는 칼 몇 번 찔리면 이거 위험할 수도 있어요.
클리어 뒤로
예.
클리어 위치 되게 좋고요.
넘어갔고.
예.
클리어 뒤쪽.
상대방이 쏘는 방향을 두 갈래로 나눠버리게 되면은 조금 더 회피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DRX 한번 보나요?
실비가 바짝 붙으면서
DRX 한타 한 번인데
어, 쿵쾅!
DRX
와!
잘 터뜨렸고
아지르!
근데 바이탈이 물렸어요.
예.
뒤쪽 바이탈 바이탈이 근데 한 번 버티고
초시계 초시계 전멸 있거든요 바이탈.
초시계?
피치가 끊기고
뿅! 뿅! 와!
와!
DRX DRX
DRX 이 한타를 만들어내나요?
이 싸움을 이렇게 펼칩니까?
든든?
세타 quadra kill
세타 쿼드라
펜타 가나요?
DRX.
펜타각 봅니까?
점...
세타
아, 근데 점멸이 없어요. 점멸이 없어요.
와, 이거 버리고 그냥 바로 뛰어도 될 것 같은데요?
이거 결국
펜타가 아니네요. 예.
와,
어디로 줬죠? 아, 진킬로 주면서 펜타는 비록 안 나왔지만
네.
와.
아니 준의 전광석화 같은 알리스타의 이니시가 대박이었어요.
예.
와,
그 뒤를 다 받아낼 수는 없어요.
네.
그렇죠.
이거
오, 농심이 바로를 칩니다.
시야 장악이 제대로 안 되어 있는데 왜 이렇게 뒤에 있을까 하면서 치는 거죠.
바로
피치가 봤죠?
예, 예, 이거 금에 머니까 금에 머니까 치는 거예요.
자,
금에 머니까.
예, 이거 튀는
그런데
들어가서
아!
아, 피치!
피치가 이걸 훔쳐냅니다.
DRX 우리 지면서 올라가고 싶지 않아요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것이 피치.
이걸 예. 내가 이렇게 발언이 있다? 그럼 우리도 우리도 팔이 길어.
네.
그렇죠.
예.
이전에 이니시를 걸었던 건 알리스타였잖아요. 이게 스노우볼로 분명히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음. 저 조심스럽게 나가는데 알리스타. 예.
오, 클리어가 뒤를 돌고 있죠.
어. 이거 사실
자,
어...
근데 어 뒤에
어! 이거 잘 빼야 돼요. 뒤에다.
뒤쪽 텔 빼는 각 봐야 되는데 클리어 위치
잘 빼야 돼요. 방향 설정 중요합니다.
예 들어갔어요.
근데
근데
앞쪽 물렸고 커튼콜 열면서
들어가면 안 되지 않나요, 농심?
아니 아 이거 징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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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농심 들어가면 안 되지 않나요?
징크스
아!
그러면 아지르는 아지르는
징크스가 없어요.
황제시형 써보지만 이게 딜이 없어요.
아지르 멈췄습니다.
농심 딜 없습니다.
아, 세탑이 건재한 가운데 피에스타까지 정리되고 아, 농심
아, 농심.
이거 미니언이라도 막을 수 있을까요? 아 바로
라인 끊기도 녹록지 않고 이 미니언들을 호위하면서 끌고 내려가고 있는 DRX.
아 이거 게다가 리콜까지 바로.
아, 어디 가세요? 저랑 놀아요.
예, 저랑 놀아요. 어디
집에
예.
가세요?
가지마.
베이비.
아, <laughs> 아, 리신을 집에 못 가게 막으면서
<laughs> 아, 예.
이요.
마공점.
여기서 한 번 더. 아, 진짜
아,
아하 진짜 너무
엄마,
꿀벌 킹 받는다,
싫어요.
엄마한테 온다는 말이야.
진짜.
집에 가야 돼.
나 집 가게 해줘.
예.
나 집 가고 싶어.
실비가 말해요.
어?
준너 어디 살아?
예.
아,
아, 넥서스 깨지면서 지지.
제제.
아.
이것이 DRX의 저력일까요? 십이 승 일 패는 그냥 가는 것이 아니다. 위기의 순간에도 빛나는 위기 관리 능력이 DRX를 다시 칠 연승이라는 기록 속으로 인도합니다.
아, 근데 모두가 잘해줬어요.
조합?
왜냐면 이 뒤에서 이제 상대의 진영을 완벽하게 흐트러준 이제 그웬도 있었고,
네.
어,
뭐 빅토리아 뭐 말할 것도 없이 데미지 잘 넣고, 자르반 이니시 잘 열고, 뭐 다 부를까요?
예. 이런 일이 있을 줄 모르고 저희가 다 부르는 건 아마 시스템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
<laughs> 네네.
예.
네.
한 명만 예, 콕 집으면.
어, 예. 아, 세탑이랑 준 선수를 그럼 준비하는
아, 예, 예.
아, 좋습니다.
걸로. 예.